우리 안에 함께 있지 못하면 하나님 이방인 취급하며 크리스찬에게 더욱더 돌팔매질을 당하는 어, 지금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.
음,
주님 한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어, 사단의 놀이감이 되어서 하나님 서로 더 피비린내 나는 이런 시간들이 있습니다.
네.
주님 용서해 주십시오.
아멘.
주님, 어, 당신이 그 한 몸 이루신, 한 신부를 이루신, 한 가족을 이루신 하나님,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를 더 깊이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, 그래서 이렇게 아픔을 당하고 한 가족에게 위로를 받지 못하게 하는 이 모든 미성숙함을 용서해 주십시오.
음,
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 멈추게 하고 싶지만 멈춰지지가 않습니다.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.
음.
주님 용서해 주시고 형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더 전진해서 믿음의 정상에 계속해서 나아가서 주님을 얻고 주님으로 하나 되는 그날까지 사단과 싸우며 주님 당신을 얻게 하여 주십시오.
아멘.
하나님 귀한 형제, 하나님 그 깊은 아픔, 그래서 함께 통화할 수 없었던 그 두려움들, 하나님 아, 저도 경험해봤고 하나님 이 일들이 우리를 얼마나 숨막히게 하는지, 그럼에도 주님, 주님은 사랑하게 하셨습니다.
음.
하나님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주님 당신의 그 잔치 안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.
아멘.
귀하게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이런 이야기를 어, 나, 나중에라도 오늘에서야 들을 수 있게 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네.
아멘.